여러분, 레몬물을 본격적으로 마시고 2주일 만에 거의 3.5kg 정도 감량을 했는데요. 오늘은 단순한 제 체험담이 아니라 과학적 근거까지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2022년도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빵을 먹을 때 그냥 물과 함께 먹었을 때와 레몬물과 빵을 함께 먹은 상황을 비교했는데요. 레몬물을 마신 상황에서는 위에 음식이 더 오래 머물러 포만감이 길게 유지됐다고 합니다. 게다가 혈당 반응도 더 완만하게 올라갔다고 합니다. 이거는 배고픔을 줄여주는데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의미고, 또 한 가지, 이 레몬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이 지방을 태우는 유전자를 활성화한다는 동물 실험도 있어요. 즉 레몬은 단순하게 맛만 내는 게 아니라 식욕 억제랑 지방 제거, 이 두 가지 효과를 한 번에 줄 수 있다는 거죠. 오늘 제가 마침 레몬즙이 다 떨어져서 레몬즙을 만들면서 함께 설명을 드릴 텐데요. 제가 지금 한 달 넘게 매일 아침 레몬즙에 물을 희석해서 하루 동안 1리터에서 1.5리터 정도 레몬물을 마시고 있습니다. 하루 동안 이 배가 고픈 걸 억지로 참아내는 게 아니라 배가 덜 고프니까 자연스럽게 식사량이 줄더라고요. 그 결과 일주일 만에 2kg, 무려 2주 동안 3.5kg까지 감량했습니다. 제가 지금 30대 후반입니다. 20대 때까지만 해도 며칠 굶거나 하루 이틀 좀 열심히 운동하면 1kg에서 2kg 정도까지는 금방 감량이 됐었거든요. 근데 30대 들어서고 나니까 그때처럼 쉽게 체중이 줄거나 그렇게 되지 않더라고요. 그런데 이 레몬물을 마시니까 20대 때 딱 그때 그 느낌을 다시 받았어요. 평상시랑 똑같이 먹고 운동을 해도 자연스럽게 몸이 좀 더 가볍고 실제로 체중도 빠지고 있더라고요. 다른 분들 영상과 댓글만 봐도 레몬물을 마시니까 덜 배고프다, 간헐적 단식을 할 때 도움이 됐다, 실제로 체중 감량이 일어났다, 이런 후기가 정말 많습니다. 이것만 봐도 그냥 이건 저 혼자만의 경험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실제로 느끼고 계신 효과라는 거죠. 하지만 이 레몬물을 마실 때 항상 제가 강조하는 주의할 점이 있죠. 너무 진하게 마시면 위가 쓰리거나 치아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항상 물 1리터에 레몬즙 90ml 정도의 비율로 희석을 해서 빨대로 마시고 있습니다. 지금도 마시고 있어요. 정리를 해보자면 이 레몬물은 연구에서도 포만감 증가와 혈당 안정 효과가 보고됐어요. 실제로 저 역시 체중 감량을 경험을 했고요. 억지로 참지 않아도 되는 식욕이 줄어드는 간단한 방법, 여러분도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오늘 구매한 레몬이 개당 600원이 안 합니다. 600원이 안 하는 이 레몬, 한 달이면 18,000원이에요. 위고비 좀 비싼 데서 맞으면 한 달에 80만 원도 넘습니다. 18,000원으로 식욕을 줄이고 체중을 감량할 수 있는 방법, 여러분도 꼭 도전해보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래 설명과 고정 댓글에는 제가 방금 설명드린 연구자료 출처 그리고 기타 자료 함께 적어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